아침 식사를 하면 뇌의 능률을 향상시켜 학습능력, 기억력, 집중력이 높아지고 점심과 저녁의 과식을 막게 하여 다이어트와 비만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체온을 높이는 작용을 하여 환절기나 쌀쌀한 겨울일수록 아침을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심장병 발병 위험을 낮춰주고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의 중요성을 익히 알면서도 준비하고 나가는 것에 급급해 든든한 아침을 먹지 못하는 대신 허기진 속을 달래줄 아침 식사 대용 음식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많은데요. 오늘은 아침 식사로 먹으면 좋은 음식 7가지를 소개합니다.
1. 감자. 감자의 녹말은 위를 보호하는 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감자 생즙을 마시면 위궤양 치료 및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감자는 위산이 적은 아침 공복 시간에 생으로 갈아 마시면 감자의 효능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으며, 생으로 갈은 감자는 특히 아침 식사 전 공복일 때 마시는 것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2. 사과. 사과는 유기산이 몸에 유리하게 적용하는 시점에 먹으면 효과를 최대한 볼 수 있습니다. 사과를 저녁에 먹으면 펙틴이란 수용성 섬유소가 장의 소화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개운하지 않으며 몸속에서 소화가 늦어진 음식물 때문에 좋지 않아 사과는 유기산이 몸에 유리하게 적용하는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 당근. 카로틴과 비타민, 섬유소가 풍부한 당근은 생즙으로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즙으로 만든 당근은 혈압을 낮춰 몸을 차갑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혈압 조절을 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4. 토마토. 토마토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라이코펜, 루테인 등의 카로티노이드계 항산화 물질은 혈압을 낮추는데 효과가 있으며 혈압은 오전 중에 가장 높기 때문에 아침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성분까지 있어 소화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식후에 한 개씩 섭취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토마토는 혈압을 낮춰 몸을 차게 하기 때문에 노약자분들은 토마토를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5. 꿀. 꿀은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갈증을 해소시켜주며 혈압을 내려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침에 섭취하는 꿀은 몸에 활력을 주기 때문에 잠을 깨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장 운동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서 변비에 좋습니다. 꿀은 약 80% 이상이 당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당류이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흡수가 쉽고 영양가도 풍부합니다.
6. 요구르트. 요구르트에는 프로스타글란딘 E2라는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궤양을 치료하고 흡연 및 음주 시 인체로 흡수되는 유해한 물질에 의한 위 내벽 손상을 보호해줍니다. 그러나 요구르트의 유산균은 밤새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밤에 마실 경우 아침에 피로감을 유발하고 치아를 산성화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잠들기 전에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아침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장과 뇌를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에 상쾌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7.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푸드로 선정된 식품 중 하나로 아침에 섭취하면 몸속에 쌓인 활성화 산소를 없애주기 때문에 몸을 개운하게 만들어주고 두뇌 활동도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